저는 반준석입니다. 고등학생들이 대학교를 가기 위해 노력을 하고 대학생들이 졸업을 해서 취업을 하기 위해 노력을 하는데, 그 노력들이 그들이 가지고자 한 그 결과들, 추구했던 목표들이 실제 조직 성과하고 어떻게 관계가 연결이 되는지가 궁금했었고, 실제 데이터를 가지고 연구를 해봤습니다. 본 연구는 R&D 연구개발 직군의 4년제를 졸업한 신입사원들을 대상으로 취업 스펙이 실제 성과하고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에 대해서 분석한 내용이고요. 그 취업 스펙도 다양하지만 그 중에 가장 중요하게 고려되고 있는 학력, 학력이라고 할 때 학벌을 얘기하는 거죠. 석사이냐 학사이냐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방대를 나왔느냐 서울대를 나왔느냐 하는 그 학벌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학교를 다니면서 실제 그 성과를 냈던 평점, 그리고 어학능력, 여기서는 토익으로 한정을 했습니다. 영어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이 조사를 할 당시에 가장 대중적으로 많은 취업생들이 목을 메었던 소위 토익 성적, 이렇게 세 가지를 가지고 학력, 평점, 토익 성적, 이게 좋은 사람들이 실제 좋은 성과를 냈어? 를 5개년을 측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데이터는 굉장히 포괄적인 데이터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인원수도 많습니다. 가설은 당연하게 학력이 좋을수록 업무 성과가 좋을 것이다. 두 번째는 평점이 좋을수록 업무 성과가 좋을 것이다. 세 번째는 토익 성적이 좋을수록 업무 성과가 좋을 것이다. 아주 궁금하지 않나요? 저는 이 연구 하기 전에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통계적으로 자세하게 돌리기 전에 엑셀로 수많은 데이터를 많이 돌려봤었어요. 재밌는 결과 많이 나왔죠. 자, 그러면 취업 스펙은 학력, 학점, 어학 능력 말고도 많습니다. 학력, 학점, 어학 능력을 선택한 이유는 서류 전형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top3 인자를 선정을 한 겁니다. 자격증 볼 수도 있죠. 안 볼 수도 있고, 연수 봉사활동 볼 수도 있고, 수상 경력, 굉장히 특이한 수상 경력 같은 경우는 그 사람을 타겟해서 뽑기도 해요. 인턴 경험 좋을 수도 있고요. 동아리 활동, 특정 동아리 활동 사람을 타겟해서 뽑기도 해요. 외모, 모르겠습니다. 요새는 사진도 안 올리는 추세이기 때문에. 아무튼 이 학력, 학점, 어학능력 이외의 거는 제 논문 상으로 제가 검토를 한 바에 따르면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 있는 인자가 많았고요. 근데 제가 이 논문을 썼던 시기가 14년도였고 14년도에서 과거 논문을 발췌를 해서 연구를 한 거기 때문에 좀 지난 내용이죠. 근데 지금 시점으로 다시 환산해서 보더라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아요. 도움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아직까지 학력 학점과 그 어학 능력에 대해서는 굉장히 강하게 작용한다는 거는 아마 동의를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저렇게 선정이 됐고요. 성과를 본다면 임원급 조직 책임자들은 균형 성과표라고 하는 balanced scorecard를 사용을 하는데, 뭐 결국은 이건 무슨 말이냐면 재무적으로 성과를 내는지도 있지만 전략적으로 혹은 실제 하는 액션들이 뭐야? 실제 그래서 무슨 연구를 할 건데, 무슨 프로젝트를 할 건데 라고 하는 거를 균형감 있게 성과에 넣겠다라고 하는 말이고, 구성원들한테는 실제 이 사례에서는 신입사원들 입사하고 나서 한 7년 차까지 그 신입사원들의 성과를 측정했기 때문에 신입사원들의 평가는 이렇게 균형 성과표, 재무지표까지 포함된 걸 사용하는 게 아니라 거기서 목표가 하방 전개돼서 Key Performance Indicator Index라고도 하는 KPI 지표를 사용합니다. 그러면 임원들이 뭐 ABC 프로젝트에 굉장히 많은 비중을 싣고 있어요. 그러면 그 중에 구성원들은 하나의 A 프로젝트에 한 50명이 달라붙어서 프로젝트를 한다든지, 그러면은 저 구성원들은 대부분의 성과 지표가 프로젝트 A에 굉장히 많은 포션을 차지하겠죠. KPI 퍼센트 자체가, 비중이. 그런 식으로 목표가 산정이 되고요. 그리고 그 산정된 목표를 연말에 얼마나 잘 달성했는지를 목표 대비 성과를 수치화해서 평가를 합니다. 수치화된 평가만 하는 건 아니고요. 실제로 그 사람이 일을 얼마나 잘 했는지 그런 태도적인 측면과 열정적인 측면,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협력적인 측면, 희생적인 측면 등등을 다 평가를 하겠죠. 어떻게 얘기하면 뭐 상사 마음대로 뭐 이렇게 될 수도 있지만 최대한 인사 측면에서는 상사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그런 항목들을 각각각 측정해서 평가에 반영하게끔 가이드를 주고 유도를 하고, 그리고 어떤 상사는 평가를 굉장히 잘 줄 수도 있고 어떤 상사는 평가를 굉장히 박하게 줄 수도 있죠. 그래서 그런 것까지도 고려를 해서 전체 평균 대비해서 잘 준 사람들은 전체적으로 좀 깎고 못 준 사람들은 좀 플러스 시키는 제도적인 장치까지 마련을 해서 성과 평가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2005년도 한 해 신입사원 한 1,700명 정도를 대상으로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 이 연구를. 근데 연구를 하면서 불필요하게 영향을 줄 수 있는 모수를 제외하는 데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데이터가 왜곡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일단 모수에 포함된 데이터부터 보면 성별, 나이, 지역 이런 건 관계없이 다 넣었다는 거죠. 조직 관련 그런 소속 조직의 지역이나 직급 및 직급 연차, 그 대학도 학사, 석사 다 넣었고요. 전공도 상관없이 넣었고요. 학교 소재지나 고등학교가 뭐 외고이냐 과학고냐 상관없이 그냥 다 넣었고요. 자격증 여부나 수상 경험이나 인턴 경험 다 넣었고요. 제2외국어를 하느냐 마느냐 상관없이 그냥 다 넣었어요. 넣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뺀 게 중요한데요. 뭘 뺐냐면 R&D 이외의 직무는 다 뺐어요. R&D와 R&D 이외의 직무는 평가가 어떻게 보면 조금 다를 수 있어요. R&D 이외의 직무는 예를 들어서 저는 인사팀이에요. 그러면 제 성과를 수치로 100% 평가할 수 있을까요? 굉장히 힘들거든요. 결과만 중요한 게 아니라 과정도 굉장히 중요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 R&D 이외의 직무를 포함시킨다는 거는 R&D와 R&D가 아닌 직무를 같이 묶어서 모수에 넣는다는 것 자체가 평가의 프로세스 상에서 조금 달라질 수 있는 오류를 걸러내지 못할 소지가 크기 때문에 과감하게 R&D 이외의 직무를 빼버렸습니다. 그래서 모수가 굉장히 많이 제외가 됐죠. 900여 명이 제외가 됐고 실제로 쓰는 게 800명이에요. 절반 이상을 빼버린 겁니다. 그리고 외국인, 취업보호 대상자나 장애인이나 이런 분들, 박사학위 보유자, 야간대학 졸업자나 편입자, 학위 수료자, 전문대 졸업자, 학사 해외대 졸업자. 지금 제가 여기서 보여드리는 거는 거의 이상치에 해당될 수 있는, 안 될 수도 있지만 이상치에 해당되기 때문에 뭔가 이제 데이터가 뭐 왜곡될 수 있는 소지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다 빼려고 노력을 한 겁니다. 학부 과정이 없는 대학원 대학교라든지, 저는 이제 학교의 등급을 학원들에서 공식적으로 제시하는 수능 배치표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수능 배치표에 점수가 없는 대학은 과감히 뺐고요. 전체 우리나라 대학 그때 기준으로 205개 중에 101번째 이하 학교들은 모수가 굉장히 적었어요. 그래서 이건 그냥 뺐습니다. 모수가 굉장히 적기 때문에 제외를 했고, 학점에도 데이터가 뭐 없다든지 어학에도 토익 성적이 없다든지 성과 평가 결과가 안 나왔다든지 이런 사람들은 다 과감히 다 뺐어요. 그러니까 절반 이상이 빠진 겁니다. 실질적으로 이 연구를 뭐 통계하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돌리는 데는 <laughs> 굉장히 10초밖에 안 걸립니다.
이 모수를 얼마나 어떻게 결정을 하고 불필요한 영향을 줄 수 있는 모수를 어떻게 선정을 하고 어떻게 군을 선정하고 그게 일주일이 걸리죠. <laughs> 아무튼 이렇게 신경을 썼고요. 다음 장을 보시면 학교는 일단 상위 100개 학교 중에 1군, 2군, 3군을 나눈 거고요. 학점도 1군, 2군, 3군을 나눴고 어학도 마찬가지로 3개의 군으로 나눴습니다. 상대 비교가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동일하게 3개의 군으로 각각 나눴고요. 나누는 기준은 기본적으로 모수가 어느 정도 있어야지 비교가 되기 때문에 모수를 어느 정도 확보할 수 있는 기준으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1군은 상위 5개 학교라고 했는데 3개만 하면 안 되냐? 그럼 모수가 너무 작아요. 그래서 5개로 해서 모수가 62명까지 나오게 선정을 했고요. 2군은 349명, 상위 20개 대학교. 왜 20개냐? 18개만 하면 안 되냐? 해도 됩니다. 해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이 연구 모형을 조작적 정의를 해야 하기 때문에 어디선가 끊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끄는 겁니다. 학점도 마찬가지로 4.0 이상부터 만점까지, 그리고 3.5에서 4점까지, 3.0에서 3.5 미만 뭐 이렇게 끊었죠. 어학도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모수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결과를 나타낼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는 모수로 끊어서 자료를 만들었고요. 5개년 성과, 이분들은 2005년도에 입사하셨는데 2005년도 당해년도는 성과평가를 안 받습니다. 그래서 2006년도부터 성과평가를 받고 5년 동안 성과평가를 측정을 했죠. 근데 평가 제도가 중간에 바뀌어가지고 처음에는 5점 척도로 평가를 하다가 나중에는 3점 척도로 바뀌는 바람에 전체를 그냥 3점 척도로 만들어 버렸어요. 1, 2, 3, 4, 5가 있었는데 나중에는 1, 2, 3밖에 안 남은 거죠. 근데 그거를 4, 5를 합쳐서 상으로 놓고 1, 2를 합쳐서 하로 놓고 그렇게 성과를 좀 일반화했습니다. 근데 저희가 보려고 하는 거는 결국 학교 학점 토익의 군별로 차이가 나는가를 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5개 척도를 3개 척도로 만들었다고 하더라도 개별 연도 간에는 독립적으로 성과 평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각 연도별로 차이에 대해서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학력의 분석 결과인데요. 무슨 의미인지부터 말씀드릴게요. 06년도에 학교 1군을 나온 사람들은 평균 2.65의 평가를 받았다. 학교 2군은 2.62의 평가를 받았다. 그런 의미입니다. 이 평균의 의미는. 그래서 평균을 이렇게 보면 2.65, 2.62, 1.53이면 1군이 2군보다 높네? 3군보다 2군이 더 높고 1군이 제일 높네? 맞습니다. 평균적으로 그렇게 아주 미세한 차이를 보입니다. 그런데 제가 가설이 이제 1군이 제일 좋을 것이다라는 가설을 세웠기 때문에 왼쪽에 보시면 06년도에 학교 1군에서 2군을 뺀 평균의 차이가 0.03입니다. 그럼 여기서 2.65에서 2.62를 빼면 0.03이죠. 그게 평균 차입니다. 마찬가지로 1군에서 3군을 빼면 0.12죠. 그런 식으로 평균의 차이가 나오고요. 평균의 차이가 플러스라는 거는 여기 기본적으로는 거의 플러스죠. 여기 마이너스 하나 있고 밑에 마이너스 있고 이 플러스가 나온다는 거는 그래도 학군이 좋은 사람들이 아주 미세하게나마 성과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긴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유의 확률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값입니다. 통계적으로 p-value라고 하는 값인데 이 유의 확률이 지금 0.982라고 돼 있는데 이게 0.05 미만이 되어야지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건 거의 1에 가깝잖아요. 아무 의미가 없다는 소리입니다. 밑으로 쭉 내려가면 09년 성과에 1군, 2군 학교를 비교한데 유의 확률이 제법 낮아요. 제법 0.177이죠. 근데 이거는 0.05 미만이 안 되죠. 그래도. 그러면 통계적으로 의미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눈으로 보면 평균이 약간 미미하게 올라가는 것 같은 경향이 보이지만 통계적으로 야, 그거는 맞는 말이 아니야. 1군하고 2군하고 3군하고 06년 성과에 아무 관계 없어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통계에서는. 저도 굉장히 처음에 엑셀로 돌려봤다고 했잖아요. 처음에 엑셀로 돌려봤을 때는 의미가 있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플러스 평균의 차가 높게 나오는 경향도 나오니까. 그랬는데 통계적으로는 의미가 없다 라고 데이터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면 09년 성과에 2군하고 3군하고 비교한 데이터를 보면 평균의 차이가 마이너스로 되어 있습니다. 010년 성과도 마이너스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좀 시사점이 있지 않을까요? 처음에 입사해가지고 1, 2, 3년 차, 4년 차까지는 학교 좋은 사람들이 조금은 그래도 통계적으로 의미는 없지만 아주 미세하게나마 좀 잘한 경향도 있는데 이게 5년 차가 되니까 역전이 돼버렸어요. 서울대 나온 애보다 지방대 나온 애가 더 잘했단 말이죠. 더 좋은 성과를 받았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그렇게 해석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통계적으로는 학력은 성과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습니다. 다음 장 넘어가면요. 졸업 평점입니다. 졸업 평점도 보는 방법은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오른쪽 표에 먼저 06년 성과의 학점 1군 평균이 2.95입니다. 2군은 2.58, 3군은 2.43. 그러면 학점이 높은 사람이 평가를 꽤 잘 받은 것처럼 보이죠. 1군이 거의 3점까지 가고 3군은 2.5점대니까 거의 0.5점 정도 차이가 나네요. 그래서 왼쪽 데이터로 가보니까 평균의 차이도 꽤 나고, 특히 1군하고 2군, 1군하고 3군을 비교했을 때 실제로 제가 빨간색으로 여기 표기해 놓은 거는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다는 말이에요. 유의 확률이 0.05 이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의미가 있다는 말이에요. 이 말은 학점이 4.0 이상인 사람들, 이게 지방대냐 서울대냐 상관이 없어요. 학점이 4.0 이상인 사람들이 학점이 3.5 이하인 사람들보다 성과를 더 잘 받았다는 거죠. 언제? 둘째 해. 입사한 둘째 년도 첫 성과를. 이거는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다. 학점을 잘 받았다는 거는 학교에서 굉장히 성실하게 노력을 했다라는 게 증명이 되는, 그리고 그게 실제 기업에 가서도 그런 자기의 성실함이나 그런 걸로 성과를 잘 받지 않았나 하는 그런 추측을 할 수 있는 데이터입니다. 하지만 밑에 보시면 그 밑으로는 다 의미가 없어요. 유의 확률이 0.05보다 다 높아요. 이 말은 07년부터 10년까지 입사한 그 두 번째 해 다음부터 받은 성과, 나머지 4개년 성과부터는 의미가 없었다는 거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 습득하는 하고 연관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빨리 습득해서 상사 말 잘 듣고 빠르게 습득해서 열심히 하려고 노력한 것처럼 보여요. 그렇지 않나요? 약간 사족입니다만 오른쪽 표에 6년부터 10년까지 성과의 평균을 보면 평균 자체가 높아집니다. 처음에 2.58이었다가 07년도 성과 평균에는 3.23, 그 다음에 3.48, 3.76, 3.88 이렇게 높아지죠. 별로 신경을 안 쓰셔도 되는 게, 이거는 기업에서 SABCD라고 하는 5개 척도로 측정을 할 때 S등급을 몇 프로로 줄 건지 A등급을 몇 프로로 줄 건지 하는 정책적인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높아지는 거는 R&D 사람들 전체적으로 조금 더 상향 평준화시키는 후한 평가를 하기 시작했다라는 정도로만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 지금 이 연구는 각각의 성과 한 해 연도를 독립적으로 비교를 했기 때문에 이게 높아지는 거하고 지금 여기 있는 유의 확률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성과를 종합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학점은 첫 해, 한 해는 좋은 점수를 받았다. 학점이 높은 사람들이. 하지만 5개년 성과 전체를 봤을 때는 역시나 의미가 없었다라고 결론이 내려집니다. 토익 성적 보시면 토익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그냥 뭐 없어요. 경향성도 없고요. 그럴듯한 것도 없어요. 그냥 토익은 그냥 토익입니다. 아무런 경향성도 없고 유의 확률도 1도 있어요. 심지어 아무 관련이 없다는 거죠. 근데 또 어떤 때 보면 07년도에 어학 1군하고 2군을 비교한 거를 보면 또 0.132, 0.05하고 굉장히 근접하고 있죠. 유의미한 차이를 막 보이는 것처럼 하다가 그 다음 해에 가면 또 0.996으로 확 오릅니다. 똑같은 군별로 보면. 경향성이 없어요. 연속적이지 않다는 거죠. 어학은 실제로 기업에서 굉장히 잘 쓰일 수도 있고 안 쓰일 수도 있죠. 어떤 기업에서는 중요하게 쓰일 수 있고 어떤 기업에서는 안 쓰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자기가 업무를 하는데 어학을 잘 활용을 해서 좋은 성과를 받았을 수도 있죠, 실제로. 하지만 모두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성과하고 연결은 의미가 없게 나왔습니다. 결론은 학점, 졸업평점, 토익 성적은 취업을 하기에는 큰 영향을 미치지요, 실질적으로. 하지만 성과하고는 거의, 제가 거의라고 적은 이유는 졸업평점 첫 해 연도에 유의미한 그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거의라고 적은 겁니다. 거의 관계가 없는 것으로 드러나서 지금 이 케이스, 이 연구 모형의 케이스에서는 스펙하고 성과하고는 거의 관계가 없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근데 한계점을 분명히 또 봐야 되고 하나의 기업에만 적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연구개발을 하는 인원으로만 대상을 했습니다. 때문에 지나친 확대 적용은 또 신중해야 되는 면이 있고요. 굉장히 큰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 중소기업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그런 기업의 규모도 한 번 더 봐야 될 거고, 그리고 성과 평가에 있어서 진짜 정확하게 평가가 되었는가, 뭐 오류가 포함됐겠죠. 모든 평가가 아주 100% 공정하게 일어날 수는 없어요. 오류는 항상 존재하지만 그 오류를 얼마나 최소화하는가가 인사 담당자들이 하는 고민이거든요. 그런 한계가 있다.
라는 것도 정확하게 좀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고요. 이번 포럼을 통해서 뭐 결과적으로 야, 내가 포럼 들었는데 저번에 보니까 취업 스펙하고 성과가 아무 관계가 없대 라고 그냥 그것만 기억하고 막 확대 적용해버리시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제가 연구했던 결과를 공유 드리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드리는 결과가 조금이나마 여기 적어놨듯이 솔직히 뭐 학력이 현대판 신분 제도가 되어 있는 게 사실이고 그 현대판 신분 제도가 많은 것을 깔아먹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진짜 공부하고 싶은 사람들이 공부를 하는, 생각하는 사람을 양성하는 그런 교육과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